채널 I.
자, 정말 중요한 부분이죠. 두 사람의 공약 어떤가요?
근데 이번에 정책 대결만 놓고 보면 극대극이에요. 완전히 다릅니다.
아, 완전 다르더라고요.
네네. 우선 이제 구호를 말씀드릴게요. 힐러리의 구호는 Stronger Together. 같이 할 때 우리는 더 강해진다.
음,
이제 이런 거고요. 그다음에 이제 트럼프 같은 경우에는 Make America Great Again 해서 미국을 다시 한번 위대하게, 미국의 화려했던 위대한 황금기가 지났다.
음, 그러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용 토론을 보면요. 그레이트 어게인 이렇게 이제 트럼프가 외쳤는데 아까 말씀하신 대로 애국심은 빠지고 음. 아, 미국은 세계 경찰국가 못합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미국이 일, 이 차 대전 거치면서 위대해진 게 승전, 연합국의 주축이었던 거잖아요. 근데 이제 그것을 내려놓겠다. 그래서 자국 보호주의로 흐르는 거예요. 그렇다고 힐러리 클린턴이 개방주의, 트럼프가 보호주의 무역, 이건 아니에요.
음,
약간 다 보호주의로 가요. 왜냐하면 일자리 문제랑 내수 경기가 심각하다 보니까 예를 들면 한미 에프티에이, 트럼프는 이거 나 대통령은 바로 파기한다.
음, 음, 음,
재협상이다. 근데 이제 힐러리가 그렇게까지는 얘기 못해도 부분적으로 문제가 된다면 손을 볼 수 있지만 음. 국가 간의 조약은 그렇게 쉽게 손볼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이렇게 이제 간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제 대표적인 게 동맹 관계예요. 국제 외교 공조인데 이 힐러리 클린턴은 우방하고 동맹 관계는 유지되고 강화해야 한다.
음, 음,
이 전통은 내가 유지한다.
음, 음,
근데 트럼프는 다 자국이 알아서 하는 거지 무슨 소리냐.
음, 음,
여기서 제일 위험한 게 우리나라예요.
음,
트럼프가 되면 희한하게도 공화당 후보가 대통령이 된다면 미군 철수를 걱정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음, 음,
음. 그렇지 않으면 방위비 분담금 더 내세, 더 내세요.
음, 음, 그렇죠.
이제 이 얘기인데 삼 차 토론 때 무서운 얘기를 했어요.
음,
한국같이 부유한 나라가 왜 이 방위비를 내지 않고 우리가 다 부담하느냐.
음.
이게 새빨간 거짓말이거든요.
그러니까 전혀 공부가 안 된 대통령 후보가 트럼프라는 걸 아주 예.
네. 근데 되면은 할 것 같아서 좀 불안,
<laughs>
어,
불안불안한 느낌이
그래서.
할 것 같아.
듭니다.
채널 I.